Hai teman-teman.
Hai teman-teman.
<laughs> 지금 뒤에 있는 과자들이 음, 조금 나는 무섭게 생긴 과자가 좀 있더라고. 자, 하나씩 한번 볼게. <laughs> 자, ayo.
아요.
아요.
처음에는 그냥 맛있게 생긴 거 내가 보여줄게.
레이스 좋아요.
맨 마지막에 보여주면 안 돼, 그것도. <laughs>
아이, 그거.
보여주고 싶은 건 이거.
오오오.
오, 좋아 좋아 감자칩.
이거. 이거. 이거 근데 무서운 게 뭔 줄 알아?
네?
아무 글씨가 없어.
네?
아무것도 없다 이거. 맞지? 출처가 <laughs> 출처가 없어요. 혹시 여러분들 아시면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댓글로?
댓글로 남겨주세요.
코멘토.
근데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음, 이거 맛있는 거야. 이거, 이거 근데 나 무슨 크리픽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이거 맛있는 거 크리픽.
많이, 이것도 많이 먹던데.
어, 먹어봐.
네.
먹어봐.
찍어 먹어요?
아, 이거 진짜 이건 찍어 먹는다.
음! 맛있는데?
음.
근데 이거 무슨 야채 튀김 맛 아니야? 야채 아이가 이거?
파 같은데 아닌가?
뭐 그게 무슨 파나 뭐 약간 향, 향이 좀 나는 야채 뭐 같은데 아니, 아니가. 이거는 kripik 종류인 것 같은데 맞나?
그냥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어쨌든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게 뭔가 이, 이 사이사이에 초록 색깔 야채들이 있어. Nanti kalau teman-teman tahu ya itu namanya apa? Karena saya nggak tahu yang informasinya sama sekali nggak ada di sini. Jadi di kemasannya itu kosong, nggak ada tulisan apa-apa. Jadi kalau nanti ada yang tahu, tolong kasih tahu, tolong tinggalkan komennya di bawah.
빠밤.
두 번째.
두 번째, 뚜
어? 알새우치?
딴 따라단 따라단 따라단
아, 이거는 정겹지.
이거 우리가 생각하는 그거 맞지?
딴딴딴.
관자?
관자, <laughs> 관자.
새우.
알새우치.
새우?
아, 아, 근데 그 그로푸쿠
야, 이거 읽어봐.
그렇고 아니야?
깔라미마뱅크
<laughs> 칼라미노 뭐?
아, 이건 뭐야? 꾸룹 꾸루 어 꾸룹
꾸루빠, 꾸루,
꿀뽕
꾸루푹 꾸룩푹 팔레 팔렘
꾸루뽀, 꾸루뽀, 꾸루뽀.
나 안 보여. <laughs> 글씨가 안 보여.
팔렘뱅뱅 팔렘뱅
와,
팔리미빙 빨레미방
팔레 팔레
oh my god.
빨라마방.
팔렘 팔렘방.
이게 뭘까요?
사람 이름.
사람 이름, 오케이. 너는?
이거 만든 재료 이름.
재료 이름.
나라 이름.
<laughs>
나라 이름? 나라 이름. 빨렘방이야.
빨래방.
빨렘방.
응? 니가 제일 비슷한
아, 빨래방 맞네.
빨래방.
야, 너네 빨렘방 모르나?
예?
빨렘방.
뭐야?
빨렘방.
야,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빨렘방.
사람 이름이에요?
아니었나? 아시안게임.
아!
이게 왜 여기 있어요? 그 사람 아니.
<laughs> 그게 왜 여기 있겠노?
새우 아니야.
응?
새우 kerupuk 아니야.
아이, 아이.
<laughs> 이거 sambal에 찍어 먹어야 되는 맛이야.
이게 왠지 생선, 생선인 것 같은데?
이거 왜 뭔가 비릿, 비릿한 그 냄새가 나냐?
아, 미안, 미안.
왜? 왜?
뽀뽀하려고 해요.
아, 왜 그래? 저는 개인적으로 kerupuk은 새우가 더 맛있어, 나는.
응.
맞아, 맞아.
어?
<laughs> 뭐지 이거?
고추튀김?
이렇게 생겼고, 어,
어? 시, 시금치 튀김? 아, 깻잎 튀김!
어? 깻잎 튀김?
미역튀김인가? 아닌가? 뭐야?
미역은 아니다.
깻잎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다, 이거 뭐지?
뭐 이파리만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완전 이파리구만.
봐봐, 야, 나 뭐야?
어.
아, 맞네.
이런 거는 야, 좀 뿌려라.
그니까
<laughs>
<laughs> 이거 꼭 sambal에 있어야 되겠나?
살레만.
유, 유효기간이 되게 길다. 이천이십 년까지야. 어, 야, 이거 약간 깻잎 튀김 같지 않나?
응.
아, 깻잎, 깻잎 확정이다.
아니가. 비슷해, 이거.
응?
깻잎이구나.
아닌데.
내 또 허셰프 아니겠나?
깻잎 아닌데?
뭐지?
깻잎이랑 향이 다른데?
이거!
어? 뭔가 향이 있네.
어, 하트다.
뭐야?
하트.
깻잎인가?
깻잎 맞는데?
응, 하트다.
음.
깻잎 아니에요?
아니야, 무슨, 무슨 향이 나긴 나는데. 깻잎 아니야. 깻잎 아니야.
페브리즈.
페브리즈?
<laughs> 이건 뭔 소리야?
여기까지 페브리즈인데.
아, 이거 너 왜 엄마가 이거 깻잎 전 해줄 때 왜 그 맛이랑 똑같은 맛이 나지?
오.
Daun pegagan.
다우니.
다운이.
다운이.
<laughs> 그거 아니야. 기다려봐. 야, 이건데. 만초? 강돌림? 할 때는 중요한 건 이거는 어떤 잎, 잎 종류 하나야.
응.
뭐.
이거. 나 이거 진짜 기대되거든?
응? 나도.
Keripik balado라고.
뭐야?
물론 내 친구 맛있대. 이거 나 선물 받았는데 이거 맛있다더라고?
오징어구나.
오징어야?
생긴 게
맞나? 이거 특이하지 않나? 이거 나 좀 약간 신기하게 생겨가지고.
일단 소스가 야무지게 발라져 있거든?
이거 맛있다더라고 애들이. 이거 봐봐.
응?
이거 봐봐.
냄새?
가져가봐. 자, 괜찮다.
냄새. 내가 생각하던 그 냄새.
엿 같은 냄새 나는데 나는.
아, 씨.
아, 이거 먹어봤는데.
응?
초등학교 급식 때 나오는 그 소스 맛인데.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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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뭐야 그게?
아, 근데 이거 뭐 크게 집을래 해도 다 부서져가지고.
음, 감자네.
몰라, 내 스타일은 아니다.
음, 다시 먹어봐.
이거 고구마로 만든 거네.
고구마야.
고구마, 설탕, 뭐 마늘,
아, 근데 진짜 학교에서 많이 먹은 그 느낌이다.
맞지? 그 느낌이지?
어.
오렌지 같은 거. 음, 근데 이거 너무 달다.
음, 내 스타일 아니다.
달지?
맛있다.
먹어.
조금 매콤하면서 단맛이 엄청 강해.
해, 해, 햇반 없나?
먹어, 먹어.
햇반에 먹게. 그럼 이거 창균이 챙겨줄게.
아. <laughs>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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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김?
어, 김 부각이다. 이건 내가 환장하지.
김 누가?
이거 나 기대돼요. 이거, 이거 기대돼요.
나도.
이거 진, 진짜 기대돼요.
아, 이거 따봉도 있네.
아이, 음. 김, 김 다 그건데.
맞아?
다시김.
다시마, 아, 나 그러면 못 먹는다.
아니, 아니, 그거 아니다, 그거.
내가 못 먹는 거야.
아니, 니 먹는 거다, 이거, 세영아.
내가, 내가 해조를 못 먹는다.
해조류 아니다, 이거. 이거 해조류 아니다, 세영아.
내가 비린맛 난다.
<laughs>
뭔가 미역국을 겁나 축소해가지고 말- 말린 것 같은데?
들켰네.
아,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창균아, 창균아, 내가. <laughs> 아니야, 아니야. 먹어봐. 아, 아, 한 입만 먹어봐, 한 입만.
네?
한 입만, 한 입만.
아이고.
해봐, 먹어봐. 어때? 자, 무슨 맛이야? 무슨 맛이야? 솔직히 얘기해.
저, 저번에 먹을 거 찍었을 때, 그 비, 비릿한 최악의 음식 그.
응. 그건 뭐지? <laughs> 찾아보고 있는 거지.
야, 저번에 그 영상 봐봐. 그 멸치 복수 냄새 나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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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데.
아, 그거 아닌데. 그거 아니야. 원세야, 왜 뭐해? 아직 벌써부터 쭈찌물릇하고 있어. 왜 그래? 니들아. <laughs> 아직 안 먹었잖아.
크리픽 아본.
뭐야?
그러니까 이 과자 종이가 크리픽 아본이라는데.
아니, 그 이름을 쳐야지. 빠루라고 돼 있잖아.
바로.
응.
음.
뭔데? 소의 폐나 간을 삶아서 가루처럼 이렇게 해서.
얘들아, 그거.
아, 소간?
아, 이런 거 싫어.
나 비린내 나는 거 진짜 싫어한다.
폐?
허파.
어쩐지 끝맛에 순대에 간 맛이 나요.
그래, 수, 그래, 그, 그래, 그, 그 생각이 나더라.
그지, 그지. 그래. 그거라고.
아, 기억난다. 그때 닭 그거
어, 닭, 닭 내장. 닭 내장 먹었었거든.
어, 다행이다. 난 안 먹었다.
창윤아. 아. <laughs>
충격적. 뭐? 아니, 봤을 때 갑자기
응.
빠루는 소의, 어?
소요.
어?
<laughs>
어? 어?
어때? 바로? 바로 찾아봤지? 충격적이야? <laughs> 얘들아. 근데 마지막으로 보여줄 게 있는데 이거는 음 뭐랄까 비주얼이 충격적이랄까? 여기.
뭐야?
지네?
뱀이야 뭐야?
지네?